A가 무리수래요. 항상 무리수인 것을 갖다 골라보도록 하자라고 했어요. A가 무리수야. 이거 이런 문제 풀 때 성찬아, A에다가 무리수 아무거나 대입해서 문제 푸는 그런 대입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무조건 대입해서 푸는 방법은 사실은 좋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 뭐 답을 못 찾는다 그게 아니야. 어떻게 보면 답을 더 빨리 찾을 수도 있겠지만 논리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보라 이거야. 논리적으로. A는 뭐라고? 무리수예요. 알겠죠? 무리수에다 일을 더해봐. 즉 무리수에다 유리수도 더해봐.
네.
둘이 더해질까?
아니요.
안 더해져요. 이건 다 답, 답체가 뭐가 나올까? 무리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야. 무리수에서 마이너스 루트 이를 해봐. 이건 무리수 나올 거야? 유리수 나올 거야? 이건 항상 무리수가 나올 거고, 이거 생각을 해봐. A 마이너스 루트 이 무리수 나올 거야? 유리수 나올 거야?
어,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야.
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다가 정수에다가 일 자리만 넣었으니까 어떻게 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대로지?
네.
그러니까 무리수인 거야?
네.
이해가지?
네.
여기 봐봐. 이건 무조건 무리수 나올까 무조건 유리수 나올까?
무리수.
아니지. 유리수도 나올 수 있지. A가 뭐일 때? 반례라고 하죠. 이런 거 증명할 때. A가 루트 이라고 쳐봐. 유리수야 무리수야?
아,
이해가? A가 루트 이면 얘는 뭐 나와? 유리수 나오죠? 이걸 반례라고 해요. 반례를 통한 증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수투 공부하다 보면 이제 나오게 될 건데, A가 루트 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영 나오지?
네.
영 나오잖아. 영.
네.
영은 유리수야 무리수야?
무리수.
문제 조건은 뭐야? 항상 무리수인 걸 찾으라는데 유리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건 탈락이지.
네.
이해가?
네.
오케이. 그 영이라는 숫자 늘 잊지 마. 여기 또 생각을 한번 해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다 이를 곱한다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겠냐? 아니지, 그건 항상 무한소수가 나오겠죠. 오케이. 그 다음 요것도. 이건, 이건, 이건 항상 무리수 나올걸?
아니, 이건 루트 삼.
아닐걸? 왜? 그렇지. 그렇게 반례를 들라고요. 그게 반례에 대한 증명법이에요. 얘는 안 된다 이거지. 얘는 야, 무리수 제곱하면 뭐 나오냐?
유리수.
그렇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 여 알아놔야 될 게 뭐냐면, 무리수 더하기 유리수라든가 무리수 빼기 유리수, 그 다음 무리수 곱하기 유리수, 무리수 나누기 유리수 라고 했을 때, 자, 항상 무리수인 거 얘기해 보세요.
무리수 더하기 유리수.
또
무리수, 아, 무리수 빼기 유리수.
그렇지. 그 다음 무리수 곱하기 무리수는, 유리수는 항상 무리수 나올까 유리수 나올까?
유리수도 나올 수 어, 그, 무리수가 루트 사인 경우.
어떤 경우? 루트 사는 유리, 무리수라고 안 해요. 루트 씌워졌다고 무조건 무리수야?
음,
자, 성찬아, 이거 정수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그냥 정수 정수
정수야, 정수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이게 정수지? 왜? 약분하면 얼마나?
이.
이죠? 루트 사는 무리수야 아니야?
아니.
무리수 아니야. 이건 유리수야.
네.
루트 씌워졌다고 무조건 유리수야? 아, 무리수야? 아니야. 분수로 나타냈다고 무조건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 아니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 곱하기 유리수는 무조건 유리수가 나올까 무리수가 나올까? 혹은 언덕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까? 항상 무리수 나올 수 없어요. 뭐 때문일까? 내가 앞에서 영 빼지 말라 그랬어요. 유리수가 영이라면.
뭘 해도 영이.
그렇지. 얘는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유리수.
유리수가 나올 수도 있지. 나올 수도 있지. 무리수가 나올 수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무리수라고 말하면 돼, 안 돼?
네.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지. 꼼꼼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영 빼지 말고. 알겠죠? 무리수 나누기 무리, 무리수 나누기 유리수.
그것도 영.
그렇지. 여기도 유리수가 만약 영이라면 말은 안 되지만, 말은 안 되지만 얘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얘는 유리수가 영 들어가 버리면 무리수다 유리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야.
네.
아예 수학적 오류니까.
네.
얘는 아예 생각지도 말자 이거지. 얘가. 근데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는, 또 무리수 마이너스 무리수는 상상을 해보는 거야. 공부하면서 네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는 거지 또. 얘는 뭐야? 뭐 나와?
무리수.
얘는
무리수.
얘는 무리수 나와? 얘는 무리수 나오고?
네.
정말? 얘 무리수는 루트이고 얘 마이너스 루트이면,
아, 유리수죠.
얘는 같은 거 나오면, 얘는 같은 거 나오면, 얘도 같은 거 나오면 일 나오죠.
아니죠. 네.
뭔 말하는지 얘가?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생각을 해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반례를 드세요. 반례를. 반례를 드는 것도 마주, 막 무조건적인 반례를 드는 것도 좋진 않지만 그런 식으로 차라리 하나씩 증명해 나가면서 해야 돼요. 빼도 박도 못하게 증명해야 돼요. 무조건 항상 무리수다, 항상 무리수다, 무조건 무리수다. 어떠한 예외도 존재하지 않는다. 반대로 예외가 있다면 이 말은 거짓이다. 그 예외를 찾는 거, 그게 바로 반례다. 무슨 말인지 얘가? 수학은 논리력입니다. 논리력. 수학은 논리력.